안녕하세요. 사연을 부탁해입니다. 오늘의 사연을 소개하겠습니다. 어느 주말 집안에는 볶음밥 냄새가 은은히 퍼지고 있었습니다. 그날은 남편이 식사 당번으로 볶음밥을 완성했고 우리는 맛있게 밥을 먹었어요. 그런데 잠시 후 남편이 조심스레 입을 열었습니다. 여보, 오늘 회사에서 면담했는데 나보고 미국 지사에서 근무해볼 생각 없냐고 묻더라고. 미국에서? 저번에 동기 민수는 영국으로 갔잖아. 그때도 내 이름이 거론되긴 했는데 당신도 일을 하다 보니 차마 그만두고 가자는 말을 못 꺼냈거든. 잔잔했던 공기가 얇게 갈라지는 느낌이 들었지만 남편의 진심이 궁금해졌어요. 당신은 가고 싶은 거야? 순간 남편이 눈을 피했다가 작은 숨을 토해냈습니다. 그게 사실 나는 가고 싶긴 하지. 그치만 당신이랑 수빈이 두고 가고 싶진 않거든. 수빈이 지금 모습은 평생 한 번뿐인데 그 예쁜 모습을 못 보면 마음이 아플 것 같아. 그렇다고 당신 보고 회사를 그만두라고 하기도 그랬어. 계속 못 간다고 했거든. 근데 진짜 좋은 기회니까 잘 생각해보라고 얘기를 하더라고. 거기다 가게 되면 이런저런 조건도 좋아서 가면 나쁠 게 없을 것 같긴 해. 가게 되면 수빈이 영어하는데도 큰 도움이 될 것 같고 말이야. 그치만 당신이 싫다고 하면 회사에 안 된다고 할 테니까 너무 부담은 갖지 말고. 남편의 조심스러운 표정을 보며 슬며시 미소 지었어요. 당신 얼굴에는 나는 미국 가고 싶어 라고 써있는데? 남편이 멋쩍은 듯 뒷머리를 긁적이며 웃었습니다. 물론 가고 싶긴 하지만 쉽게 결정할 문제는 아니잖아. 알았어. 나도 한번 생각해 볼게. 언제까지 답변 주면 되는 거야? 남편 눈망울에 작은 빛이 번졌습니다. 진짜? 이번 달 말까지 말해달라고 했으니까 천천히 생각해보고 말해줘. 알았어. 나도 진지하게 생각해볼게. 고개를 끄덕이자 남편이 마지막까지 제 마음을 살폈습니다. 가기 싫으면 안 가도 되니까 너무 부담은 갖지 말고. 알았어. 잘 생각해 볼게.
그날 밤 침대에 누워 깊은 생각에 잠겼습니다. 직장을 그만두는 일은 제 삶의 궤도를 통째로 바꾸는 모험이었으니까요. 대학 졸업과 동시에 달려온 회사 생활이었기에 회사를 그만두고 전업주부를 할 능력은 될까 걱정이 앞서기도 했는데요. 살림도 많이 서툰 편이었고 요리는 더욱 자신이 없었거든요. 그러면서 수빈이의 작은 손을 잡고 있으면 미국이라는 낯선 지도 위에 우리 셋이 서 있는 상상을 하기도 했지만 며칠째 머릿속이 텅 빈 것처럼 멍하기만 했습니다. 입사 때부터 붙잡고 달려온 커리어와 남편이 내민 미국행 사이에서 마음이 삐걱거리던 어느 날 전화벨이 울려서 봤더니 동서였어요. 형님, 오늘은 제가 수빈이 데리고 갈게요. 곧장 집으로 오세요. 전화기 너머 동서 목소리가 한낮 햇살처럼 밝았습니다. 내가 가면 되는데 힘들게 뭐하러 그래. 형님 요즘 안색이 안 좋아 보여서 걱정됐어요. 혹시 어디 아픈 건 아니죠? 그런 거 아니야. 그럼 오늘 오랜만에 족발이랑 치킨 배달시켜서 먹을까? 진짜요? 오늘 그이도 늦게 온다고 했는데 저야 무조건 오케이죠. 알았어. 그럼 내가 출발하면서 족발이랑 치킨 배달시켜 놓을게. 네, 그럼 이따가 봬요. 아직 결론을 못 낸 미국행 문제는 책상이 서류처럼 그대로였지만 동서 덕분에 마음 한켠이 스르르 풀렸습니다. 동서는 수빈이의 등하원을 도와주고 있었어요. 수빈이와 조카 유빈이는 다섯 달 차이가 나는 동갑이었고 육아휴직이 끝나고 난 뒤 육아로 힘들어하는 제게 동서가 먼저 말을 꺼냈습니다. 형님, 제가 어린이집 알아봤는데 우리 동네 근처 어린이집이 평이 아주 좋더라고요. 수빈이도 그 어린이집에 등록하는 게 어떨까요? 난 무조건 집에서 가까운 곳으로 해야 할 것 같아. 등하원이 힘들 것 같거든. 그래서 제가 말 꺼낸 거잖아요. 제가 유빈이 등하원 시키면서 수빈이도 같이 하면 되니까요. 그럼 형님이랑 아주버님도 낫지 않을까요? 그럼 우리가 너무 미안하잖아. 그동안 형님이랑 아주버님이 엄청 잘해주셨는데 우리도 보답을 해야죠. 유빈이도 수빈이랑 같이 있으면 심심하지도 않고 좋을 것 같아서 그래요. 고개를 돌린 채 가만히 숨을 삼켰는데요. 동서 목소리에는 진심이 묻어 있었다고 해야 할까요? 결국 제가 조심스레 말을 꺼냈습니다.
그럼 우리가 매달 성의 표시나 할게. 가족끼리 무슨 성의 표시예요. 그리고 유빈이 보면서 보는 건데 힘들 것도 없는걸요? 그래야 나도 마음이 편할 것 같아서 그래. 그렇게 동서가 수빈이의 등하원을 도맡아 했습니다. 덕분에 우리는 마음 편히 회사를 다닐 수 있었어요. 동서가 참 대단했던 것이 항상 많은 배려를 해줬는데요. 혹여나 야근으로 늦게 퇴근하게 되면 집에서 수빈이를 재우기도 했습니다. 한마디로 우리 관계는 동서지간이라기보다는 친자매 같은 그런 사이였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었어요. 그러다 보니 동서에게 많은 의지를 하며 지냈고 그날도 치킨과 족발을 먹으며 말을 꺼냈습니다. 동서, 사실 요즘 고민이 생겼어. 어쩐지 요즘 형님 얼굴이 많이 어두워 보이긴 했어요. 대체 무슨 일인데 그러세요? 설마 둘째 생긴 거예요? 아니거든. 그런 건 아니고 남편 회사에서 미국 지사로 가는 게 어떻겠냐고 물어봤다나 봐. 진짜요? 그럼 미국으로 가는 거예요? 수빈이 아빠를 생각하면 가야 하는 게 맞는 건데 그럼 내가 회사를 그만둬야 하니까 그게 고민이 되더라고. 동서가 잠시 젓가락을 내려놓고 숨을 모았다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하긴 형님은 일을 좋아하시는 편이라 그럴 수도 있겠네요. 사실 저도 그때 당시 회사를 그만둘 때 마음이 싱숭생숭하긴 했거든요. 유산기 있다는 말에 어쩔 수 없이 그만두긴 했지만 막 억울하기도 하고 그랬던 것 같아요. 그지. 나도 망설여지더라고. 무엇보다도 내가 살림을 잘할 수 있을까? 그런 것도 걱정이 되고 낯선 환경에서 잘 적응할 수 있을까 걱정도 되고 말이야. 형님은 영어도 잘하시면서 뭘 걱정하고 그러세요. 그래도 쉬운 일은 아닌 것 같아. 내가 살림을 잘할 수 있을까? 형님은 뭐든지 잘할 수 있을 거예요. 문제는 회사를 그만두는 것에 대해 후회나 미련이 남으면 안 되니까 그걸 걱정해야죠. 동서는 어땠어? 어쩔 수 없이 그만둬서 후회됐지. 저도 그럴 줄 알았는데 막상 유빈이 키우면서 지내다 보니까 오히려 적성에 맞더라고요. 만약 동서였다면 따라갔을까? 아마 저라면 따라갔을 것 같아요. 색다른 경험을 하는 것도 나쁘진 않잖아요. 간 김에 형님 공부도 더 하고 하면 좋지 않을까요? 그치만 형님 마음이 제일 중요한 거니까 잘 생각해 보세요. 사실은 나도 갈팡질팡이야. 근데 우리 회사 동기한테 말했더니 그 동기도 동서랑 비슷한 말을 하더라고. 그게 요즘은 돈 들여서 어학연수 보낸다고 하잖아요. 근데 미국에 살면 그건 해결되지 않을까요?
그렇긴 한데 거기다 형님 내외에서 남자들이랑 은근히 차별한다면서요. 그렇지. 아직도 그런 문화가 있긴 하더라고. 그것도 그거지만 저는 다른 경험을 해볼 수 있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 같으면 무조건 간다고 했을 것 같아요. 거기다 수빈이도 말은 안 해서 그렇지 엄마랑 같이 있고 싶어하는 눈치거든요. 동서의 마지막 한마디가 제 귓가에서 오래 맴돌았습니다. 그동안 바쁘다는 핑계로 놓쳐버린 수빈이의 표정들이 파노라마처럼 떠오르면서 가슴이 아려왔으니까요. 며칠 뒤 결국 사직서를 제출했습니다. 그 이유 중 하나는 둘째 계획도 포함되어 있었는데요. 수빈이가 더 크기 전에 둘째를 낳고 싶었거든요. 짐꾸리기가 본격화되던 어느 주말 남편이 서류 봉투를 정리하다가 불쑥 고개를 들었습니다. 처남네 작은 빌라에 살잖아. 우리 미국 가면 이 집은 전세 줘야 하는데 미국 가 있는 동안 처남네 보고 여기 들어와서 살라고 할까? 집이 오래돼서 낡긴 했지만 다른 환경적인 요인은 괜찮은 편이잖아. 무엇보다도 여기서 처남 회사까지 가깝기도 하고 말이야. 저렴하게 들어와서 살면서 돈 모으라고 하면 좋을 것 같거든. 그럼 자기한테 너무 미안하잖아. 가족끼리 미안할 게 뭐가 있어. 남편 눈가에 번지던 따뜻함에 제가 조용히 미소를 지었어요. 혼전 임신으로 급히 식을 올리고 외벌이로 고단하게 살던 동생 부부였기에 조금이나마 숨통이 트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전세 보증금을 아주 낮게 책정해주겠다는 남편의 넉넉함에 동생네는 양손을 흔들며 환호했습니다. 이삿짐 박스가 쌓여가던 늦은 오후 동생 부부가 우리 아파트 열쇠를 받으러 왔던 날이었어요. 베란다로 스민 햇살이 바닥에 길게 드리우자 평소 불만이 많기로 소문이 난 올케가 뜻밖에도 눈을 반짝이며 말을 쏟아냈습니다. 형님 덕분에 우리도 아파트에 살아보네요. 정말 감사해요. 그의 월급만 놓고 봤을 때는 아파트 한번 못 살아보고 평생 지질이 궁상으로 살 줄 알았거든요. 들뜬 목소리 뒤에 숨은 자격지심이 살짝 스쳤지만 못 들은 척 넘겨버렸어요. 어릴 적부터 함께 자란 동생이 떠올랐으니까요. 암튼 아파트에서 살 생각하니까 설레서 잠도 안 오는 거 있죠? 신축도 아니고 구축이라 조금 불편할 수도 있어. 그러자 올케가 고개를 세차게 저으며 손을 내저었습니다. 에이, 아무리 그래도 빌라보다 낫겠죠. 형님은 시집 잘 가서 빌라에 안 살아봤겠지만 빌라는 진짜 최악 중에 최악이라니까요.
순간 선을 넘을까 싶어 재빨리 말을 꺼냈습니다. 뭘 또 그렇게까지 말하고 그래. 진짜 빌라 다세대 주택 이런 거 지긋지긋해요. 암튼 형님네 미국 가 있는 동안 잘 살고 있을 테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그래, 고마워. 더 이상 대화를 이어가고 싶지 않아서 되도록 빨리 대화를 마무리하려고 했지만 올케의 불평 불만은 끝도 없었습니다. 잠시 후 동생 부부가 돌아가자 남편이 낮게 중얼거렸어요. 처남댁은 말로 복을 다 차버리는 것 같아. 대화를 하다 보면 이상하게 피곤해진다니까. 그니까 말이야. 그러니까 엄마 아빠도 올케 만나는 거 꺼려하지. 저번 설날에는 세배하고 나서 엄마한테 따졌다지 뭐야. 남편이 눈을 동그랗게 떴습니다. 따지다니? 처남댁이 장모님께 따졌다고? 어, 엄마가 진짜 어이없다는 듯 말을 했는데 세배하고 나서 엄마가 올케한테 용돈으로 이십만 원을 준 모양이야. 근데 다른 시어머니들은 며느리한테 세뱃돈으로 오십만 원씩은 준다고 하면서 대놓고 따지더래. 뭐? 애들도 아니고 무슨 세뱃돈 타령이야? 제가 웃음도 한숨도 아닌 기묘한 소리를 내뱉었습니다. 그니까 말이야. 그 말 듣는데 나도 할 말이 없더라고. 암튼 올케가 세뱃돈 적다고 투덜대는 바람에 엄마도 화가 머리끝까지 나서 올케한테 쏘아붙인 모양이야. 남편이 믿기 힘들다는 듯 고개를 저었어요. 장모님 원래 싫은 소리 잘 안 하시잖아. 내 말이 그 말이야. 우리 엄마 원래 싫은 소리 하기 싫어하거든. 근데 올케한테 그러는 너는 명절에 시부모한테 딸랑 오만 원권 한 장 주냐고. 내 친구 며느리는 시부모한테 용돈을 백만 원 줬다고 막 쏘아 붙였다더라고. 그 바람에 올케가 삐쳐서 가버렸고 말이야. 진짜 장인어른 장모님 두 분께 용돈을 오만 원 드렸단 말이야? 설마 엄마가 거짓말 했겠어. 봉투에 딸랑 오만 원짜리 한 장이 들어있더래. 그러면서 엄마한테 세뱃돈 조금 준다는 말을 어떻게 할 수가 있을까? 암튼 연구 대상이라니까. 남편이 잠시 망설이다 입을 뗐습니다. 사실 처남댁만 본다면 도와주고 싶은 마음이 전혀 없는데 처남 보면 안쓰럽고 그렇더라고. 처남은 먹고 살려고 아둥바둥이잖아. 이왕이면 처남이랑 결이 비슷한 사람이랑 결혼했으면 좋았을 텐데 조금 아쉽긴 해. 혼전 임신으로 부랴부랴 결혼한 걸 누굴 탓하겠어. 지 인생 지가 알아서 사는 거지.
말은 그렇게 했지만 마음 한구석에는 알 수 없는 불안이 드리워졌는데요. 시세보다 훨씬 싸게 전세를 내주고 떠나면서도 왠지 모르게 마음 한켠이 불안했던 건 어쩌면 그때 이미 앞으로 벌어질 일을 예감하고 있었기 때문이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미국으로 떠난 지도 몇 달이 지나갔고 시차에 적응해가고 있던 어느 늦은 밤이었습니다. 휴대폰 화면에 익숙한 올케 이름이 번쩍 떴습니다. 문자를 확인해보다가 할 말을 잃고 말았는데요. 형님, 샤워기 헤드 안에 들어가 있는 리필이 새카맣거든요? 리필 어딨어요? 갑작스런 말에 당황한 채 손가락을 바쁘게 움직였습니다. 리필 남은 거 욕실 서랍장에 넣어두고 왔는데. 잠시 후 올케의 답장이 이어졌어요. 녹물이 많이 나와서 새까맣길래 자주 바꿨더니 이제는 없어서요. 그 말에 입꼬리가 저절로 올라갔고 헛웃음이 나올 수밖에 없었어요. 그깟 리필이 얼마나 한다고, 게다가 가격도 저렴한 소모품이니 당연히 필요하면 본인이 사서 쓸 줄 알았는데 예상치 못한 반응이 이어졌습니다. 암튼 전 이렇게 녹물이 나올 줄 몰랐으니까 형님이 리필 좀 사서 보내주세요. 그 순간 손을 바쁘게 움직였습니다. 그러면서도 황당함이 묵직하게 밀려왔어요. 내가 한국에 있는 것도 아니고 미국에 있는데 그런 건 올케가 사서 쓰면 되잖아. 상식적으로 받아들여질 거라 생각했지만 돌아온 메시지는 더 기가 막혔습니다. 형님, 이런 거 원래 집주인이 다 해주는 건데 그런 식으로 말하면 안 되죠. 올케야말로 잘 알아보긴 한 거야? 그런 소모품은 알아서 해야 하는 거야. 하지만 올케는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집이 우리 것도 아닌데 그건 잘못된 생각인 거죠. 원래 집에 문제가 있으면 집주인이 수리해주는 게 맞잖아요. 암튼 지금 당장 돈 입금해 주시던지 인터넷으로 주문 좀 해주세요. 메시지를 읽는 내내 머리가 띵해졌습니다. 결국 제가 한숨을 내쉰 채 올케와 주고받은 문자를 동생에게 보냈더니 동생이 화들짝 놀란 채 사과 전화를 해왔어요. 그날 동생이 크게 화를 낸 모양으로 올케한테 두 번 다시 연락이 오진 않았습니다. 미국에서 조금씩 자리를 잡아가던 그해 여름, 우리 부부는 가족들에게 차례차례 연락을 돌렸습니다. 미국에 머무르는 동안 함께 여행을 하면 좋을 것 같았거든요.
가장 먼저 비행기표를 끊어 보내드린 건 시댁 가족들이었습니다. 다행히 시부모님은 손주 볼 생각에 마냥 좋아하셨고 동서와 서방님도 환호까지 하며 좋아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동생네 부부에게는 표를 보내지 않았습니다. 가족 모두 짐작은 하고 있었지만 아무도 먼저 입 밖에 꺼내진 않았어요. 그 조심스러운 이야기를 가장 먼저 그리고 가장 노골적으로 꺼낸 사람은 엄마였습니다. 걔랑 같이 미국을 가느니 난 그냥 집에 있을 거야. 진짜 꼴 보기 싫은 짓은 혼자 다 한다니까. 그래도 며느리인데 좋게 봐줘. 제가 조심스레 말했지만 엄마가 혀를 찼습니다. 단 한 번이라도 예쁜 짓을 해야 예쁘게 봐주지. 말도 어찌나 밉게 하는지 그냥 다 밉상이라니까. 저번에는 네 아빠가 열이 받을 대로 받아서 고래고래 소리까지 질렀어. 순간 숨이 멎는 듯 했습니다. 아빠가 올케한테 소리를 질렀단 말이야? 그 정신 나간 것이 생활비 부족하다면서 매달 보태달라고 돈 맡겨놓은 사람처럼 아주 뻔뻔하게 말을 하더라니까. 근데 현우 그놈도 그래. 어느새 집 마누라한테 물이 든 건지 아무 말도 안 하고 앉아있더라니까. 목소리에 분노가 실려 점점 높아졌습니다. 결국 네 아빠가 소리소리 지르면서 그랬잖아. 돈이 그렇게 아쉬우면 며느리 네가 나가서 돈 벌라고. 그 바람에 며느리가 울면서 뛰쳐나가버렸지 뭐. 걔는 볼수록 개차반이야. 근데 그것들을 안 보면 그만인데 손주들이 불쌍해서 잠이 안 오지 뭐니. 엄마의 말끝에는 피로가 짙게 묻어 있었습니다. 올케 하나로 시작된 불만이 이제는 동생에게까지 옮겨붙은 듯 했으니까요. 솔직히 저 역시 엄마와 같은 심정이었어요. 겉으로야 가족이지만 올케와의 거리감은 쉽게 좁혀지지 않았습니다. 물론 동생과 조카들을 생각하면 마음 한켠은 짠했지만 조카들을 생각하는 그 마음의 틈을 비집고 올케 얼굴이 떠오를 때마다 저도 모르게 몸서리를 치곤 했습니다. 미국이라는 낯선 땅에서 익숙한 하루들이 쌓여가고 있을 무렵 우리는 다시 한국으로 돌아갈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짐을 정리하고 항공권을 예약하며 분주하게 움직이던 어느 날 엄마에게서 걸려온 전화 한 통이 분위기를 단숨에 바꿔버렸어요. 니들 오면 듣게 되겠지만 현우가 어디에 투자한답시고 설치다가 돈을 조금 많이 날려서 한동안 난리도 아니었다. 현우가 무슨 투자를 해?
현우한테 들어보니까 며느리가 돈 더 벌어오라고 구박을 해대서 투자를 했다는데 코인 투자 사기에 걸려서 빚을 많이 졌다나 봐. 그러다 보니 요즘 죄인처럼 살고 있고 말이야. 니들 들어오면 또 빌라로 가야 한다고 현우를 쪼고 있나 보더라고. 대체 얼마를 날렸는데 그래? 말은 안 하는데 꽤 날린 모양이야. 암튼 내가 쟤들만 생각하면 병이 날 것 같아. 전화를 끊고 난 뒤 남편에게 조심스레 이야기를 전했습니다. 그러자 남편이 한숨 섞인 목소리로 말했어요. 저남도 계속 일이 안 풀리네. 내가 일확천금은 없다고 이상한 투자 절대 하지 말라고 했는데 결국 말을 안 들은 모양이네. 진짜 갈수록 태산이다. 잠시 침묵이 흐른 뒤 남편이 무언가 결심한 듯 말을 꺼냈습니다. 그렇잖아도 내가 곰곰이 생각을 해봤는데 말이야. 우리는 여기서 돈도 많이 모았고 이제는 살만하잖아. 그 아파트 처남네한테 싸게 넘길까? 뭐? 싸게 넘긴다니? 남한테 기부도 하는데 저렇게 사는 거 지켜만 볼 수 없잖아. 그래도 될지 모르겠네. 우리 집인데 안 될 게 뭐가 있어. 서방님네도 아직 집이 없는데 동생한테 싸게 줬다고 하면 어머님 아버님 입장에서는 기분이 나쁠 수도 있잖아. 거기는 먹고 살만하니까 급한 쪽부터 돕자는 거야. 솔직히 올케를 생각하면 괘씸하다는 마음이 들었지만 동생과 조카들을 떠올리자 마음 한편이 무너졌습니다. 결국 얼마 뒤 동생 부부를 불러놓고 얘기를 꺼냈어요. 그 집 시세보다 이억 싸게 줄 테니까 니들이 그냥 거기서 살래? 기대했던 반응과는 달리 동생은 조용히 앉아 있었고 올케가 어김없이 말끝을 세우며 반박을 했어요. 형님네는 돈도 많으면서 겨우 이억 싸게 준다는 거예요? 못 들으셨나 본데 이 사람이 날려먹은 돈이 진짜 어마어마해요. 그러니까 조금만 더 싸게 주세요. 올케 이억이면 엄청 싸게 주는 거야. 남도 아니고 하나뿐인 동생인데 조금만 더 싸게 주세요. 고모부 싸게 주실 거죠? 이왕 싸게 주시는 김에 오천만 더 쓰세요. 어이가 없어 둘 다 웃음조차 나오지 않았지만 동생이 고개를 푹 숙이고 조카들이 눈치를 보는 모습에 결국 올케가 원하는 가격에 집을 넘겼습니다. 이제는 그만 싸우고 잘 살겠지라는 생각을 했지만 그건 그저 우리의 착각이었다고 해야 할까요? 얼마 뒤 예상치도 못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올케가 우리 집까지 찾아와 소리를 질러댔거든요.
형님, 우리한테 사기친 거죠? 뭐? 사기라니? 대체 그게 무슨 소리야? 며칠 전에 아랫집 욕실에서 물이 샌다고 연락이 왔단 말이에요. 근데 그걸 우리가 수리해줘야 한다던데 이게 사기가 아니고 뭐겠어요? 그거 원래 윗집에서 수리해주는 게 맞는 거야. 근데 그게 왜 사기야? 우리한테 집을 팔자마자 그런 거잖아요. 그러니까 형님네가 그 돈을 내줘야 하는 게 맞는 거죠. 그동안 쌓였던 인내심이 무너지는 소리가 들리는 듯 했습니다. 말을 곱게 했더라면 얼마든지 도와줄 수도 있었을 텐데 마치 우리가 사기를 쳤다는 듯 날선 말투와 억지에 숨이 턱 막혔어요. 그 집이 이제는 올케네 집인데 우리가 왜 그 돈을 내줘야 해? 우린 모르겠으니까 알아서 해. 그리고 올케, 그 집 이억 오천이나 싸게 샀으면 그 정도는 알아서 해야 하는 거야. 한마디로 못을 박았지만 올케는 점점 더 도를 넘었습니다. 다 필요 없고 소송하기 전에 환불해줘요. 당장 환불해줘요. 소송? 알았어. 환불해줄게. 형님 내 잘못이니까 입주 청소부터 이사 비용까지 전부 줘야 해요. 알았으니까 그만 돌아가. 그리고 보니까 집값이 오를 것 같지도 않던데 좋지도 않은 아파트를 싸게 주는 척 했더라고요. 대체 무슨 소리라는 거야? 내 친구들이 우리 아파트 절대 안 오를 거라면서 사기당했다고 했단 말이에요. 형님 그러는 거 아니에요. 그 말에 실수가 터져나왔습니다. 결국 올케가 원하는 대로 이사 비용까지 포함해 집을 환불해주는 기막힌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러던 차에 동서와 서방님이 이사를 간다는 말을 듣고 이번에는 제가 먼저 남편에게 말했습니다. 사실 전에 현우네한테 싸게 집 팔 때 동서랑 서방님이 내내 걸렸거든. 이렇게 된 김에 그 집을 서방님한테 팔자. 똑같은 조건으로 말이야. 그 아파트 재건축 이슈도 있고 호재가 많은 집이라 괜찮을 거야. 예전에 수빈이 키울 때 동서가 많이 도와줬잖아. 그럼 그럴까? 당신이 서방님한테 말해봐. 그렇게 우리는 그 아파트를 똑같은 조건으로 서방님 부부에게 넘겼습니다. 그 뒤 동생 부부와 연락을 끊고 살았는데요. 어느 날 엄마가 쓴웃음을 지으며 말했어요. 아니 머릿속이 어떻게 생겨먹었길래 아파트를 거저로 사놓고 환불할 생각을 해? 이 정도면 머리가 완전히 닭대가리라니까. 내 친구가 그러는데 거기 앞으로 호재가 많다더라고. 그러니까 말이야. 지들 인생 지들이 알아서 사는 거니까 그냥 신경 쓰지 마.
그렇게 몇 년이나 지났을까요? 어느 날 동서가 반짝이는 눈으로 달려왔습니다. 형님, 형님이 싸게 준 그 아파트 재건축 확정돼서 엄청 많이 올랐어요. 그 앞에 지하철역도 생긴다고 지금 난리도 아니에요. 그래? 잘 됐다. 앞으로 더 좋아질 거라고 했으니까 팔지 말고 잘 가지고 있어봐. 당연하죠. 요즘은 밥을 안 먹어도 배가 부르다니까요. 이게 다 형님이랑 아주버님 덕분이에요. 평생 은혜 잊지 않을게요. 진심으로 고마워하는 동서 모습에 저도 덩달아 기분이 좋아졌습니다. 하지만 평온도 잠시 연락 한 통 없던 올케에게서 전화가 왔는데 도무지 믿어지지 않는 말을 꺼냈어요. 형님, 전에 우리가 환불했던 그 아파트 있잖아요. 가격 엄청 올랐던데요? 그게 올케랑 무슨 상관이야? 그때 우리가 안 팔았으면 그게 다 우리 돈이 됐을 텐데 우리 때문에 형님네가 덕을 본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한테도 차액을 조금 나눠줘야 하는 게 맞지 않을까요? 그 말에 할 말을 잃고 외쳤습니다. 별 미친 소리를 다 하고 앉았어. 그때 이사 비용까지 전부 받아가 놓고 올케는 양심도 없다. 그 집 이미 시동생네한테 팔았으니까 이만 전화 끊어. 그 집을 우리 허락도 없이 왜 팔아요? 너무한 거 아니에요? 순간 피가 거꾸로 솟는 느낌이었기에 바로 단호하게 말을 마무리했습니다. 올케, 내가 볼 때는 빨리 정신과 가서 치료 받아봐야 할 것 같아. 지금 올케가 무슨 말을 하는지조차 모르고 있는 것 같거든. 번호 차단할 거니까 앞으로 나한테 연락하지 마. 그렇게 전화를 끊고 번호를 차단해버렸습니다. 나중에 들은 얘기로는 엄마한테도 전화를 걸었다가 욕을 욕을 듣고는 울고불고 난리가 났었다네요. 사람마다 생각이 다를 수는 있겠지만 어떻게 그렇게 어리석고 정신 나간 생각으로 세상을 살고 있는 것일까 하는 씁쓸한 마음에 이렇게 글 남겨봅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